성탄절이 다가올수록 거리와 교회에 더 많은 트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성탄 트리와 트리 오너먼트의 의미에 대해 알아봅니다. 어게인 천구백칠 평양 대부흥회가 새해 일월 대부흥 집회를 개최합니다. 탈북민 오백여 명과 한국교회 성도 천오백여 명 등 약 이천 명이 참석해 한반도의 복음 평화 통일과 부흥을 위해 뜨겁게 기도할 계획입니다. 불안한 경기와 함께 찾아온 추운 겨울, 우리 주변의 소외된 이웃들이 겪는 삶의 고충은 무엇일까요? 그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일 cts 뉴스입니다. 거리마다 또 교회 곳곳마다 성탄 트리를 찾아보기 쉬운 연말인데요.
트리, 알고 보면 더욱 재밌고 의미 있다고 합니다. 장현수 기자가 전합니다.
성탄절을 기대하게 하는 각종 트리. 성탄절에 왜 트리를 꾸미게 됐을까? 다양한 설이 있지만 그중 하나는 독일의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와 관련돼 있습니다. 루터가 성탄절 전날 눈 덮인 전나무가 달빛에 빛나는 모습을 보고 예수의 은혜를 입으면 사람도 빛날 수 있다는 깨달음에 전나무를 집으로 가져와 장식했다는 설입니다.
트리를 예쁘게 꾸며주는 오너먼트, 그 의미를 알면 더 은혜로울 수 있습니다.
먼저 트리 꼭대기를 말하는 트리탑, 별로 장식될 때가 많습니다. 이 별은 동방박사가 봤던 별, 곧 예수 탄생을 의미합니다. 예수의 구원과 사랑을 강조하기 위해 십자가가 트리탑에 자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십삼 년째 서울 광장을 밝히고 있는 씨티에스의 성탄 트리와 연세중앙교회의 트리가 대표적인 십자가 트리탑의 예입니다. 붉은 구슬 모양도 장식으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 구는 사과를 대신해 선악과 열매를 뜻하는 의미로 쓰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랑의 교회와 광림교회의 트리에는 붉은 구 모양이 수놓은 듯 꾸며져 있습니다. 종은 기쁜 소식의 전파, 평화의 메시지를 뜻하는 의미로 쓰입니다. 트리 외에도 거리 조형물이나 가로수에 전구 등 조명으로 성탄 분위기를 내는 경우도 늘고 있습니다. 전구는 예수의 빛, 곧 희망과 구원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신길교회의 성탄 트리가 대표적인 경우로 꼽힙니다.
예수 탄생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트리, 모두의 마음에 예수 사랑이 점등되길 소망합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
천구백칠 년 일월 평양에서 일어난 역사상 가장 위대한 부흥이 다시 한번 한반도에 재현하길 소망하며 시작한 어게인 천구백칠 평양 대부흥회가 새해 일월 대부흥 집회를 개최합니다.
탈북민 오백여 명과 한국교회 성도 천오백여 명 등 약 이천 명이 참석해 한반도의 복음 평화 통일과 부흥을 위해 뜨겁게 기도할 계획입니다. 최대진 기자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중국에서 탈북민 사역과 북한 선교에 앞장서온 열방빛 선교회 대표 최강 선교사는 이천십 년까지 성경 통독, 성경 암송, 기도 사역으로 탈북민들과 동고동락하며 신앙으로 양육했습니다. 이백오십여 명이 예수님을 만났고 현재 팔십여 명이 탈북민 선교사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제자 열일곱 명은 사역 도중 순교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최 목사는 성경 백독학교를 통해 북한과 세계 선교에 쓰임받을 제자를 양성해 오던 중 회개를 통한 성령 충만함이 필요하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를 위해 어게인 천구백칠 평양 대부흥회를 시작했고 내년 일월 사 차 집회를 개최합니다. 이 집회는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당시처럼 말씀 사경회 전도와 선교 메시지, 심령 대부흥회와 기도회 등을 진행합니다. 사 차 집회는 특별히 성경 암송에 집중해 최대 육백 절 이상 암송할 수 있는 노하우도 전수할 예정입니다.
회개하면서 성령 충만 받으면서 또한 성경 암송을 완벽하게 오박 육일 동안 스물여섯 절을 암송을 하고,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암송하다 보면 감격이 터져나오고 감사가 되어지고 그 삶이 바뀌어지거든요.
또 지난 오월 전석 매진을 기록한 위대한 부흥사 무디 목사의 목회 여정을 담은 창작 뮤지컬 시카고의 아이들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사 차 어게인 천구백칠 평양 대부흥 집회는 새해 일월 육일부터 십일일까지 오박 육일 동안 호서대 아산 캠퍼스에서 열립니다.
북한 선교뿐만 아니라 한국 기독교의 부흥과 이 시대 열방의 정말 그 대부흥이, 그 부흥을 막고 있는 그 사탄의 결박 역시 예수 이름의 권세와 능력으로 풀려지고 정말 회복되어져서 다 같이 하나님의 용사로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는 그런 집회가 될 줄 믿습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
이른바 십이 삼 계엄 사태로 인해 우리나라는 전국의 혼란은 물론 국가 경제에도 심각한 타격을 입었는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올 겨울이 매우 추울 것이란 관측이 나오면서 서민들의 일상엔 어려움이 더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변의 소외된 이웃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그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박주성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한눈에 봐도 가팔라 보이는 경사에 자리 잡은 마을 희망촌. 이곳에서 거주하고 있는 정방용 할아버지는 십 년 전 사업 실패로 재산을 압류당했습니다. 유일하게 남은 집마저 노후화로 곳곳에 보수가 필요하고 지난해까진 소일거리를 구했지만 현재 건강이 악화되며 경제활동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올겨울 천장 넘게 필요한 연탄과 각종 집안 살림을 위해 정방용 할아버지는 오늘도 일자리 생각뿐입니다.
요번에도 그 저 이 동네에서 안 된다 해서 저 월계동에 이십칠만 원짜리 있잖아요. 꽁초 죽고 그걸 <laughs> 신청했는데 될란지 안 될란지 몰라. 돈이 많이 없으니까 용돈 벌이라도 해야지.
또 다른 주민 김복용 할아버지. 올여름 집안에서 넘어져 허리가 불편한 데다가 가스값이 상승하며 난방부터 취사까지 연탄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과 싸워야 하는 서민들. 이들은 연탄 한 장으로 이 시기를 이겨냅니다. 김복용 할아버지는 그저 오늘 하루를 따뜻하게 보내길 바라고 있습니다.
생활비가 다 뭐 넉넉히 못하니까 내가 그래서 그만둬버리고 내 계속 연탄이야 지금까지. 오늘이라도 밥이라도 한술 잘 먹을 수 있는가, 몸이라도 좀 잘 풀릴 수 있는가 뜨뜻하게.
상계동에서 연탄을 사용하는 세대는 사백여 가구입니다. 불안한 경기와 연탄 공장 폐업, 인건비 상승이 맞물리며 주민들은 하루하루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배송비가 올라가고 차량 인건비도 올라가고, 근데 여기 경기도 너무 안 좋은데 이런 불안한 상황일 때 전쟁보다 내 오늘 하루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 연탄을 좀 더 아껴야 되나 그런 생각을 좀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상황은 사회복지단체도 여의치 않습니다. 서울 연탄은행의 경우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되는 십이월, 연탄 후원이 가장 많이 들어와야 할 시기지만 지난해 같은 월 대비 약 칠십 퍼센트 가까이 후원이 준 상태입니다.
근데 이분들은 예, 뭐 어떻든 정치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든 간에 당장 예, 추위에 떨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선 예, 살아야 되지 않느냐. 그 연탄 한 장에 구백 원 하는 그것에 힘들어하는 우리 이웃들을 좀 살피는 그런 마음이 뭐 시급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한편 서울 연탄은행은 오는 이십사일 성탄 연탄대회를 열고 취약계층 어르신들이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연탄 삼천육백 장과 난방유 사백 리터를 비롯해 각종 생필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CTS 뉴스 박주성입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이주민 선교 사역자들을 초청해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감리회 선교국 황병배 총무는 이주민 선교는 이 시대 모든 기독교인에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라며 우리나라에 들어온 이백오십만 명 이상의 외국인들을 향해 복음을 나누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사명을 깨닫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선 감리회 이주민 선교위원회 이민기 목사가 첫 발제자로 나서 케이더블유엠에이 한국선교 지도자 포럼, 이주민 선교 포럼 보고와 교계 이주민 선교 동향을 발표했습니다. 이어 감리회의 이주민 선교 현황을 살펴보고 이주민 선교 활성화를 위한 법적, 제도적, 정책적 대안들을 나눴습니다.
‘고전으로서의 성서, 교양으로서의 기독교'를 주제로 한국기독교대학교육목회 동계수련회와 한국대학선교학회, 한국기독교교양학회가 공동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첫날 개회예배에는 회장 이승문 교수의 인도로 신촌 성결교회 박노훈 목사의 설교와 축도 등의 순서로 드렸습니다. 연세대 김학철 교수는 기독교 문해력 초점 맞추기란 제목의 기조 강연을 통해 교육부의 종교 교과 방향 변화와 시사점, 기독교 문해력 교육의 방향 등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이어 감신대 김경식 교수, 배재대 안신 교수가 논문 발표를, 명지대 조내현 교수와 연세대 안규식 교수가 논찬했습니다. 이 밖에도 대한성서공회 새한글 성경을 소개하고 연구 윤리교육과 학술지 관련 교육, 정기총회와 소그룹 워크숍 등을 진행했습니다.
기독 미술단체들이 연합해 십이월은 동동 친구전을 개최했습니다. 한국기독교미술인협회, 한국미술인선교회 외 두 곳이 함께한 행사는 기독미술인의 작품을 쿠션, 시계 등 다양한 아트 상품으로 제작해 전시 판매합니다. 기독미술인 예순한 명이 자발적으로 모여 개최한 전시는 작품 판매가 어려워 창작의 길을 이어가기 쉽지 않은 기독 장애인 작가와 기독 탈북 작가들에게 수익금을 전달합니다. 한편 이 회째 진행 중인 십이월은 동동 친구전은 서울 마루아트센터에서 오는 이십삼 일까지 열립니다.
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권사회가 사랑의 쌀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올해로 팔 회째를 맞는 사랑의 쌀나눔 행사에서는 다문화 가정과 탈북민 등 어려운 이웃들에게 쌀 천이백 포대를 전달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사랑은 나누는 것이라며 권사회가 앞장서서 사랑의 쌀나눔을 실천함으로써 예수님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프로라이프 단체 러브라이프가 오는 이십사일 강남역 일대에서 크리스마스 태아 생명 존중 캠페인과 성탄 퍼레이드를 진행합니다. 행사에서는 러브라이프 봉사자들이 거리 시민들과 선물을 나누며 태아 생명 존중 메시지를 전할 예정입니다. 한편 러브라이프는 크리스마스 시즌 패키지를 제작해 판매하고 있으며 수익금은 생명 존중을 위한 신문 광고 비용으로 활용해 제작할 계획입니다. 월드뷰티 핸즈와 해돋는 마을 한국공공정책개발연구원이 기독교 대한감리회 남선교회 경기연회 연합회와 함께 크리스마스 사랑의 밥차 잔치와 선물 전달식을 개최했습니다. 행사에서는 쪽방촌과 독거 어르신들에게 식사를 대접하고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해돋는 마을 장헌일 이사장은 힘든 상황에서도 성탄의 기쁨을 통해 영생의 소망을 갖고 건강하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
씨티에스는 심층기획, 청년이 떠나는 교회, 미래를 묻다를 통해 청년들이 다시 교회로 돌아올 수 있는 대안적 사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는 주요 이유 가운데 하나로 헌신 강요가 언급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청년들에게 자율성을 부여하며 이 년 만에 청년부가 열 배 성장한 청암교회 소식을 전합니다. 손의연 기자입니다.
현재 백여 명의 청년들이 매주 출석하고 있는 청암교회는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청년 출석 인원이 열 명 남짓이었습니다. 청년에게 헌신 강요가 계속되는 현실에 불만을 가지며 교회를 떠나는 청년들이 늘어나는 가운데 청암교회 부흥의 핵심은 청년들의 자율성을 보장하는 것이었습니다.
청년들은 돈은 좀 없지만 시간은 있고 에너지가 무한대로 넘치는 것이 청년들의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이 청년들을 우리가 교회에서 잘 하나가 되고 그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면 충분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교회에 녹아 스며지고 교회 주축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너희가 모든 것을 다 끌고 가라고. 니네 교회니까 니네가 중심이 되어라. 그렇게 하고 있고 교회 큰 행사들 중심에 거의 청년들이 다 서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교회는 청년들이 교회 내 주요 임직에 대한 투표권을 행사하고 자발적으로 봉사팀을 구성할 수 있게 도와주는 등 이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했습니다. 또한 청년부 회복을 위해 부서 예산을 두 배로 확대하고 사역에 대한 부담을 줄이기 위해 일 인 일 사역 규칙을 원칙으로 하며 교회 시스템의 변화를 꾀했습니다.
이로 인해 청암교회 청년들은 일 인 일 사역 외에도 섬김팀을 운영해 노숙자와 독거노인 등을 섬기며 교회 사역에 자발적이고 주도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전통교회였던 청암교회가 교회의 중심축을 오공육공 세대에서 청년 세대로 옮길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목회자의 굳은 의지와 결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담임 목사님이 어, 청년부를 애정하시고 또 음, 청년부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많은 프로그램이나 선교들도 많이 준비해주고 열정적이시다 보니까 따르는 어, 청년들도 많이 있고.
처음에 제가 부임했었을 때 청년들이 하나도 없는 이제 고령화된 어르신들만 있는 이런 교회였어요. 근데 교회가 그렇게 가게 되면 결국 소멸로 갈 수밖에 없어서 좀 청년들이 모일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이제 이거 고민을 하다가 어, 교회 어르신들에게 설교 시간에 이런 부탁을 드렸어요. 앞으로 청년들 일 시키지 말자고. 네, 교회에 오는 이유는 일이 아닌 은혜 받기 위해서 와야 된다.
담임 목사가 직접 청년부 설교를 도맡으며 청년들과 가까이에서 호흡하고 소통하는 모습은 청년뿐 아니라 장년들의 마음도 움직였습니다.
청년부에 많이 투자를 하고 계신데 거기에 맞춰서 저희 특히 이제 장로님들이 속해 있는 당회에서 그냥 잘 기도하고 지원하는 게 뭐 특별한 것보단 그게 핵심이었던 것 같고요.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니까 청년들 스스로가 이렇게 잘 어떤 그 청년 목장이나 또 자치 그런 조직들이 잘 움직여지는 것 같고.
청암교회의 청년 중심의 목회 방향과 시스템의 변화는 다시금 교회를 향한 사랑과 책임감을 심어주며 결국 교회를 떠났던 청년들이 돌아오는 계기가 됐습니다.
오랫동안 교회를 떠나 있다가 다시 돌아와도 이전부터 계속 다녔던 것처럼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제가 더 쉽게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았어요.
자율성을 주며 청년들이 교회로 돌아오는 문턱을 낮춘 청암교회. 청암교회의 사례는 한국교회 위기를 타개할 주요한 모델로 주목됩니다. CTS 뉴스 손희연입니다.
지역별 소식입니다. 포항 새물결교회가 이헌석 담임목사 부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포항제일교회 박영호 목사는 사역은 개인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라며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부흥이라는 물결에 올라타시는 성도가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포항 남노회장 김휘동 목사와 포항시 기독교 교회연합회장 손병렬 목사가 축사를 통해 이헌석 목사의 부임을 축하했습니다.
포항 연일교회가 원로 목사 추대와 항존직 은퇴 임직 감사 예배를 열었습니다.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이장통합총회장 김영걸 목사는 교회는 눈물의 기도와 섬김으로 세워진다며 목회자와 항존직이 든든히 협력하며 교회 사역을 이어나가길 바란다고 권면했습니다. 이어 진행된 원로 목사 추대식과 항존직 은퇴 임직식을 통해 김의환 목사가 원로 목사로 추대됐고 장로와 권사 등 기존 항존직 열다섯 명이 은퇴하고 스물다섯 명이 새로이 임직했습니다.
부산 개인택시 선교회가 제사십일 주년 설립기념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에서 거제교회 오광열 목사는 항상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복음의 씨인 생명의 말씀을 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봉사의 노고를 기리며 회원들에게 표창장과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한편 부산 개인택시 선교회는 천구백팔십삼 년 설립돼 농어촌 선교와 장애인 봉사활동 등 복음 전파에 힘쓰고 있습니다.
cts 충주합창단이 팔 일 순복음 번영로 교회에서 제사 회 정기연주회를 개최했습니다. 일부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cts 충주 운영이사장 김광일 목사는 이 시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은혜와 감동을 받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진 연주회에서는 cts 충주합창이 오 예수 그리스도 등 성가곡 아홉 곡을 찬양하고 충주 장로성가당, 번영로교회 찬양대, 소프라노 박소라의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교회 음악의 발전을 위해 지난 이천십육 년에 창단한 cts 충주합창단은 다양한 장르의 교회 음악을 전하며 선교적 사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거제 고현교회는 주성민 목사 초청 심령 대부흥 성회를 개최했습니다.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주제로 진행된 이번 부흥성회에서 강사로 나선 세계로 금란교회 주성민 목사는 이번 집회로 고통과 고난을 다 잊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찬란한 에브라임을 향해 가길 바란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번 성회는 십육 일부터 십팔 일까지 삼 일간 진행됐으며 참석자들은 다음 세대의 부흥과 가정의 축복을 위해 함께 기도했습니다.
고난으로 신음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책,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광야의 노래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본다는 사무엘하 십육 장 칠 절 말씀처럼 사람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마음이라고 말하는 수원 온누리교회 이영철 목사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마음을 원하시며 마음을 연단하신다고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단련시킬까? 이 목사는 그 과정을 광야에 비유하며 어떤 고난이 찾아오는지, 그 고난을 어떻게 통과할 것인지, 광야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누릴 수 있는지를 차례대로 제시합니다. 독자는 책을 통해 인생의 어떤 광야에서도 노래하고 찬양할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목사는 또 하나님은 사람을 쓰실 때 마음으로 말씀으로 연단되고 준비된 사람을 쓰신다며 광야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신앙인이 되자고 전합니다. 대표기도가 긴장되고 피하고 싶지만 잘하고 싶은 신앙인을 위한 책, 모든 예배 대표 기도문입니다. 한국교회만의 특별한 예배 순서로 자리매김했지만 설교와 찬양만큼 연습하거나 훈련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 대표기도. 저자인 문성모 목사는 예배 시간에 회중을 대표해 기도하는 순서이기 때문에 교육과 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평상적인 주일 예배부터 기독교의 주요 절기와 구역 예배, 결혼과 장례, 추모 등 특별 행사 예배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대표 기도문이 수록됐습니다. 특히 주기도문의 형식을 참조해 구성함으로써 성경에서 예수가 가르쳐준 기도가 무엇인지 엿볼 수 있습니다. 문 목사는 대표 기도를 맡은 사람이 바른 기도를 위해 훈련과 교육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며 이 책이 언제 어디서든 거룩한 예배로 이끄는 대표 기도문의 모델이 되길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의 문화가 소식이었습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복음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회개 용서 운동, 성령의 임재를 간절히 구하는 기도 성령 운동, 오직 말씀과 기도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회복할 때 나라와 민족을 살리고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바로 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으로 하나 되는 한국교회. 개혁주의 생명신학이 예수 생명의 마중물이 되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기독교대학의 글로벌 리더 백석대학교와 백석총회가 함께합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이 도에서 구 도, 낮 최고 기온은 삼 도에서 십 도가 되겠습니다. 주간 날씨 예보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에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을 통해 보내주신 후원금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한 씨티에스의 영상 선교 사역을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CTS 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